4천만 원대 제네시스 두 대를 준비했거든요. 둘 중에 어떤 게 여러분의 취향일지 몰라서 둘 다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차량은 제네시스 EQ900입니다. 그런데 그냥 EQ900 아니고요. 5.0 AWD 리무진이고요. 등급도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아니, 이게 4천만 원대라니 하고 놀라신 분 계실 거예요. 실내에 있다가 살펴보시면 엄청나게 넓고 럭셔리해서 또 놀라실 겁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가 딱 10만입니다. 2016년 11월 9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2017각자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요, 1억 5,620만 원이에요. 이 차량은 퍼스트 클래스 VIP 320만 원의 옵션까지 포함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5인승 아니고 4인승이라는 거, VIP 시트 옵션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4549, 4,549만 원. EQ900은요, 찍을 때마다 놀라요. 감가가 너무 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세단답게 엔진룸도 정말 깔끔하거든요. V8이라고 크게 적혀 있는데 타우 5.0 GDi 가솔린 엔진입니다. 이 차량 425마력에 53토크고요. 배기량은 5038cc입니다. 자동 8단 미션, 풀타임 4륜 구동이고요. 공인연비는 7.2인데 이 차량 AWD의 19인치 타이어 기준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뭐 기존으로 연비 측정하면은 7.2보다 조금 더 잘 나옵니다. 한 7.9 정도, 거의 8에 가깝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시다시피 이렇게 무게가 육중하고 덩치가 큰 아이들은 막상 고속도로에서 속도 붙여가지고 쭉 나가면 안정감 있게 나가면서 연비도 훨씬 잘 나온다는 거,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블랙의 육중한 바디를 보셨다면 이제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실 차례입니다. 실내는 브라운인데요. 일단 가죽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세미 애널린 가죽인데 이거 굉장히 고급차에 사용하는 가죽이고요. 어우, 촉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 차 보러 오시면 꼭 가죽 질감 확인하시고요. 우드로 중간중간 장식이 돼 있는데 우드 색상이 브라운 가죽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당연히 이 차량 그냥 옵션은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버튼 하나하나 꼼꼼하게 찍어드리고 있는데 빈 버튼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피커는 렉시콘 들어갑니다. 조용하고 커다란 차 타실 때는 특히 스피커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고급 세단들이 요즘에는 스피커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 분위기입니다. 자, 운전석의 고급스러움을 보셨다면 이제 top 부분 썬루프 체크도 해드릴게요. 이 차량은 썬루프 없습니다. 네, top은 그냥 깔끔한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그냥 전부 브라운색으로 통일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iping은 베이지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스티치 들어가는 것도 자세히 보시면은 요거 역시 베이지인데 베이지라고 생각했는데 또 top 부분이 제가 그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베이지 그레이인가 봐요. top하고 스티치하고 색상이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2열 공간으로 갈 텐데 제가 워낙 덩치가 작다 보니까 공간이 가늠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인간 줄자 키 186에 몸무게 130kg, 보통 아니고 좀 많이 큰 저희 카메라 감독 고기산적 불러보겠습니다. 산적아!
아,
어때?
한 장? 뭐냐 이거?
<laughs> 야, 네가 다리가 안 닿는 차가 있었어?
형님들 어마어마합니다. 오!
<laughs> 야, 족발!
아, 근데 나 지금 엉덩이 안 당겼어. 엉덩이 당기면
와, 대박.
아, 이상하. 이러면 내 다리 길이가 나오는데? 와, 엄청 크다. 기?
네, 여러분 엄청난 길이와 크기에 놀라셨죠? EQ900 리무진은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VIP 시트이기 때문에 더더욱 편안함은 걱정하실 게 없어요. 이 차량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회장님께서 타시던 차고요. 물론 기사님께서 운전하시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건 개인적인 호기심인데 대기업 회장님은 어디 가실까 궁금해서 이렇게 내비게이션 아, 이러면 안 되지. 아나 탐정. 네. 이 차량으로 뭐 오프로드를 뛰거나 하진 않으셨더라고요. 굉장히 차량 상태 좋습니다. 아무래도 기사분께서 매일매일 관리하신 차량이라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그리고 뒷부분도 함께 하시죠. 뿅!
자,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워낙 감가가 심하기 때문에 분명 이쯤 되면 사고가 있을 거야, 보험 이력이 엄청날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성능 기록부 검토해 봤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내 차 피해 0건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한 분의 회장님께서 타고 다녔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증기간이요. 5년에 12만이거든요. 보증기간 남아있다는 것도 이 차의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옆으로 넘어갈게요. 제네시스 EQ900 5.0 AWD 리무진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주행거리 10만입니다. 2016년 11월 9일 최초 등록한 2017각자 차량이고요. 신차가 1억 5,620만 원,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VIP 320만 원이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4,549만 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음, 용도 이력 없음, 보증기간 남아있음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옆쪽 제네시스로 이사 가겠습니다. 뿅! 자, 두 번째 차량은 제네시스 G80입니다. 3.3 GDI AWD고요. 2019년 12월 11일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등급도 궁금하실 텐데요. 럭셔리 등급이에요. 주행거리가 참 짧습니다. 13,000km고요. 신차가가 5,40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4,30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순수하게 1인 신조로 자가용으로만 얌전히 타고 다녔다고 차주분께서 좀 강조를 해주셨어요. 우리가 제네시스 차량을 이야기할 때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고 신차급이에요, 민트급이에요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얘는 컨디션도 좋을 뿐 아니라 신차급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가요. 신차 출고하는 거 기다리기 너무 지겨운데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꼭 한번 보러 오셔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영상 꽤 오래 찍었잖아요. 이런 차량들 조금 빨리 나가더라고요. 마음의 결정이 되셨다면 빨리 전화하셔야 됩니다. 자, G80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 차량 3342cc 가솔린 3.3 V6입니다. 282마력에 35.4토크고요. 자동 8단 미션 풀타임 4륜 구동입니다. 뭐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차량 신차 보증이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거 특징입니다. 그냥 네, 진짜 이런 차량들은 빨리 연락하셔야 돼요.
아, 어떡하지? 여러분, 항상 이 현대 차량들은 옵션 중요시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옵션표를 가져왔는데 와, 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눈에 보이는 여러분이 가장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거 위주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되고요. 핸들 열선과 around view 됩니다. 아날로그 시계 중간에 있고요. 빔 버튼 보이는 거 없습니다. 기어봉은 버튼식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기어봉입니다. 손으로 잡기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휴대전화 무선 충전기 앞쪽에 마련돼 있고 USB 단자도 있습니다. 컵홀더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보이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보입니다. 이쯤에서 이제 랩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Paddle shift 있고요. 에어백 9개입니다. 급제동 경보라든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3존 독립 full auto smart 공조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 가죽, 전동, 통풍, 메모리 시트, cruise control, 후측방 경보 시스템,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요 Active Safety Control 참고로 뭔지 말씀드리면 그 고속도로 그 주행 보조랑요, 운전자 주의 경고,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요런 거 포함돼 있어요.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high beam 보조, 앞좌석 pre-active seat belt까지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뭐 주의해야 될, 알려야 될 사항 있으면 진동 앙 오는 그거 뭔지 알죠? 와, 이거 어떻게 다 읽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스마트 트렁크, 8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피커 7개, 뒷좌석 USB 충전기, 범퍼 일체형 듀얼 머플러 등 럭셔리 AWD 모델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옵션표는 그냥 아주 읽어드렸어요. 왜냐하면 G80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러 오시는 분들이 정말 영상 보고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이 그 구매 결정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두 번 물어보지 않도록 제가 그냥 다 읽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현대 제네시스는 제가 시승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확실히 반자율 주행에 있어서 꽤 독보적인 위치에 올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뿅! 자, 2열로 이동을 했습니다. 2열 공간은 이 정도예요. 제가 키가 160이거든요. 손 뻗었을 때 B필러에 닿을랑 말랑 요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2열 뒷좌석 같은 경우에 시트가 안쪽으로 이렇게 푹 파여 있어서요. 공간 좀 더 넓게 쓰면서도 몸 잡아주는 것도 꽤 안정적입니다. 2열 옵션 사양들 보고 있는데요. 공조기 앞쪽에 마련돼 있고요. 조수석에 있는 walk-in 버튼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공조기 조절할 수 있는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거 이 가운데 보이는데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앞뒤로 이동하는 버튼도 함께 보입니다. 자, 이 차량 민트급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차량 상태 굉장히 좋고요. 2열 공간도 특별히 사용감 느껴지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트렁크 그리고 뒷부분도 보고 올게요. 뿅!
네, 뒷부분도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현대기아 공간의 마법사잖아요. 옆에 보셨던 EQ900도 어마어마한 트렁크 공간에 놀라셨을 텐데 G80도 생각보다 공간 활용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꽤 편안한 편입니다. 자, 이 차량 외관 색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앞에서 봤을 땐 분명히 블랙 같았는데 뒤에서 보니까 파랑이에요 라는 생각 드셨을 텐데 이 차량은 한 차량으로 두 차량을 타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그냥 어두운 데서 보면은 블랙이거든요. 근데 빛으로 나가면 블루예요. 블루 블랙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우아한 블루 블랙 색상입니다. 실제로 색상 보시면은요, 아우 예쁘다. 점잖은데 은근히 빛을 받으면 튀는구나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립니다. 제네시스 G80 3.3 GDi AWD 2019년 12월 11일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3,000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5,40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1,100만 원이 감가된 4,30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순수 자가용으로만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오늘 두 대의 제네시스 4천만 원대의 가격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엄청난 가격과 컨디션에 놀라셨다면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차량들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금융 조건도 마찬가지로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 뿅뿅!